횡성에 있는 아지트 주말단지입니다. 예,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서요. 지금이 11월 중순 이후인데 강원도 지역은 상당히 겨울이면은 춥기 때문에 겨울철 동파 예방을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이를 수가 있고요. 또 특히나 이 배관은 그 내부에서 동파가 되거나 아니면 부동장 같은 경우 땅속에서 동파가 되면은 굉장히 공사가 커지기 때문에 철저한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아지트 같은 경우 저희가 작년에 온도를 재보니까 한겨울에 영하 20에서 한 30도까지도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추운 날씨죠. 그래서 동파 관리를 철저하게 하지 않으면은 파손이 돼서 배관이 파손되거나 빠져서 굉장히 곤란한 처지에 이를 수 있어서 제가 예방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외부 수도는 부동전입니다. 사실은 이 단지도 이 외부 수도를 만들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계획에는 아예 안 넣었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관리가 잘 안 돼요. 잘 하신다고 하는데 여차해서 겨울에 이 관리를 안 하시면은 얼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부동전은 땅속에서 만약에 얼어서 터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땅을 다 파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깊이 묻혀 있어요. 그래서 인력으로 하기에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고, 이것 때문에 장비를 부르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이 부동전의 원리는 지금 보시면은 요 수도꼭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앞꼭지가 있고 뒷꼭지가 있고. 근데 요 앞꼭지는 일반 수도꼭지와 같은 거예요. 물을 쓸 때 열고 잠글 수 있는 그런 꼭지고요. 일단 물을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예, 뒷밸브를 틀어서 한번 이렇게 잘 나오죠. 예. 이 밸브로 잠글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름철에는 평상시에는 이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겨울철에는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에 있는 물들이 전부 다 얼겠죠. 얘들은 물이 얼잖아요. 그럼 여기가 다 깨집니다. 그리고 저 속에 있는 배관까지 얼면은 완전히 대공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겨울철에는 반드시 뒷밸브를 이용해서 물을 잠그셔야 되는데요. 물을 잠근 다음에, 완전히 잠근 다음에 더 돌리시면 더 들어가요. 세게. 자, 이렇게 완전히 돌리신 다음에 안 들어갈 때까지 돌리신 다음에 이걸 열어 주셔야 돼요. 소리 들리시죠?
이 부동전 뒷밸브를 잠그시면은 저 땅 속에 있는 밸브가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 밸브를 열어주면은 압력이 빠지면서 물도 같이 땅속으로 빠져들어가겠죠. 그러면 이 부분에 있는 물들이 다 빠져서 물이 없는 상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항상 뒷밸브로 잠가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웬만한 집에서는 이 한겨울철에도 이 수도를, 외부 수도를 쓸 수가 있어요. 외부 부동전은 꼭 이렇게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겨울이 멀지 않았습니다. 자, 스마트하우스 하루홈의 건물 대부분의 뒷면이나 옆면에는 이렇게 점검구가 있습니다. 점검구를 열어보면은 상수도관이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수도관 같은 경우는 열선으로 감아져서 동파가 안 되게끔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주님이 장기간 여행을 가시거나 집을 비우실 때는 항상 이 드레인 밸브를 이용해서 물을 빼주셔야지만이 동파가 방지됩니다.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수도관의 주황색 일자로 된 부분을 기역자로 꺾어줍니다. 기역자로 꺾고, 그리고 여기 드레인 밸브를 일자로 다시 열어줍니다. 물이 나오겠죠. 내부에 있는 싱크대라든지 화장실은 역으로 한 번 더 물을 빼주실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동파 방지 요령을 알려드렸습니다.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자, 화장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밸브를 온수 쪽으로 살짝 열어놓으시는 거예요. 자, 소리 들으셨죠? 물 빠지는 소리입니다. 예, 지금도 빠지고 있네요. 네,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자, 이것도요. 저기 그 샤워 수전도요. 틀고 살짝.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 물이 고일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고이면서 이제 이게 찢어지거나 그럴 수 있어서 또 내려놓으시면은 이 안쪽에 있는 물이 저쪽으로 흘러서 좀 더 물을 더 뺄 수 있는 거죠. 제가 심한 경우에는 겨울철에 이 수전이 찢어진 걸 봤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그냥 놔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 금속관에 있는 물이 얼은 거죠. 금속관은 특히나 열전도가 강하기 때문에 금방 얼죠. 근데 이게 팽창을 하니까 빠질 데가 없잖아요. 팽창을 하니까 나갈 데가, 얼음이 나갈 데가 없으니까 이 두꺼운 이 쇳덩이를 뚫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찢어져 가지고 동파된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변기입니다. 자, 변기 보시면 가장 많이 변기에서 문제되는 부분이 이 물통 부분이에요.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물이 가득 담겨 있어요. 네, 물이 가득 담겨 있는데 이 물을 빼주셔야 돼요. 이 물을 안 빼시면 이 물을 얼겠죠? 도기질이잖아요. 이게 깨집니다. 그래서 눌러서 물을 이렇게 다 빼주셔야 돼요. 자, 물론 저 바닥 밑에도 물이 좀 남아 있거든요. 저기까지 물론 다 빼주시면 좋지만은, 좀 빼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도 하여튼 최대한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얼더라도 만약에 요 바닥에 있는 요거만 얼기 때문에 크게 깨지는 일은 없습니다. 변기 뚜껑을 여시면은 또 이 부분에도 물이 있죠. 이 부분 물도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빼주시는 게 좋은데 저 물을 빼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더라도 하여튼 최대한 빼내시고요. 그 다음에 냄새가 올라오지 않도록 신문지라든가 비닐 같은 거를 뭉치셔가지고 입구를 막아 놓으시면은 동파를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기는 살짝 틀어놓는 게 좋으세요. 아예 꺼놓기보다는 조금 틀어놓으시면은 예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놓으셨다고 하더라도 혹시나 하는 만일에 대비해서 화장실 쪽에는 그 전기 라디에이터 있죠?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 전기 라디에이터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작년에 저희가 겨울철에 물을 살짝 틀어놓고 이거를 욕실에 틀어놨는데 큰 문제는 없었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를 항시 켜놓기, 24시간 켜놓기는 좀 부담스러우시죠. 왜 과열될 염려도 있고 좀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타이머 콘센트를 하나 사시면 좋아요. 타이머 콘센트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타이머 콘센트는 예를 들어 10시다 현재가, 그러면 10시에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난방기를 틀어야 되는 시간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보통 낮 시간에는 햇빛이 나고 따뜻하면은 크게 난방을 안 틀어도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낮 시간에는 안 켜는 걸 해 놓으시고요. 밤에가 추워지잖아요. 그럼 밤에는 이렇게 간헐적으로 들어올 수 있게 요거 내리시면 돼요. 예, 거의 10분 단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겨울철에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게 해놓는 거예요. 예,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시간에는 전기가 들어오죠. 네, 전기가 들어옵니다. 그랬다가 이제 그 타이머 해놓은 시간이 되면은 전기가 꺼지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전기료도 좀 절약하실 수 있고 조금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보조 수단으로 요 난방기까지 해 놓으시면은 좀 더 겨울철 문제 없게 이렇게 동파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전기 온수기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A타입인 경우에는 전기 온수기가 욕실 세면대 아래에 있고요. B타입인 경우에는 다락 있죠, 다락. 벽장, 예, 벽장 위에 있어요. 올라가 보시면은 온수기가 있을 텐데요. 온수기는 지금은 이제 지금 켜져 있었어요. 여기는 2호 샘플하우스인데 이미 켜져 있기 때문에 불이 안 들어오죠. 이제 온수가 전부 다 데펴졌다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은 온수기 콘센트를 꽂으시고요. 제일 낮은 상태에서 살짝만 이 정도만 돌려놓으시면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요. 지금은 이제 온도가 다 올라가 있어 안 들어오는 건데 불이 들어와요. 네, 이걸 너무 높게 해놓으시면 안 돼요. 너무 높게 해주시면 또 물이 없을 경우 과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일 밑에서 살짝 불이 들어올 정도만, 예, 이 정도만 틀어 놓으시면은 예, 큰 겨울에 문제없이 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물을 빼놓으시더라도 예, 이 정도는 켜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물을 쓰신다면 당연히 켜 놓으셔야 되고요. 예, 온수기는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뜨거운 물이 많이 안 나온다고 전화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 밸브예요. 감압 밸브인데 저 감압 밸브에 보면은 그 드라이버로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감압 밸브를 가지고 조절하시면은 수압이 좀 세지고 약해지면서 온수 나오는 양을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